야, 그래도 오늘 꽤 많이 잡았죠? 아, 이거 빵들이 어우 좋습니다. 만정낚시터 오늘 아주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HITmachineKorea입니다. 네, 오늘은 영종도에 위치한 만정낚시터에 나왔습니다. 아, 그동안 몸이 좀 안 좋아서 낚시를 잠깐 쉬었는데 이곳은 붕어가 많고 향어도 있다고 해서 붕어도 많이 한번 잡아보고 향어 얼굴도 한번 볼 수 있도록 낚시를 좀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ITmachineKorea 만정낚시터 출발합니다. 제가 앉은 자리는 네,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그런 수상 좌대, 일반 좌대, 그런 좌대인데 안에 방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좀 편안히 낚시할 수 있겠네요. 지금 이쪽은 저렇게 펜션 형식으로 되어 있는 곳인데 여기도 낚시를 좀 편안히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지금 앞에는 이렇게 노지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따로텐 조합이랑 딸기 어분이랑 옥수수 보리를 이용해서 쓰고 있는데, 아이, 떡밥통을 안 갖고 와가지고 <laughs> 지금 쓰레기를 이용해서 <laughs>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재활용하는 낚시인 히트머신. 네, 오늘은 삼 위 쌍포를 폈는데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네, 투척이 조금 쉽지는 않습니다. 바로 싹 끌고 가자마자 바로 잡는 이 탁 클래스. 이야, 야, 여기 고기 힘 좋네. 아, 붕어 사이즈 크죠? 한 사자 될 것 같은데요? 히트머신 붕어. 와, 지금도 그냥 둥둥 떠 있는 것이. 아, 일부러 둥둥 떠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여러분 조금 늦게 챘거든요. 어, 이 녀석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얘도 또 잡았습니다. 히트머신 둥둥 떠올리는 찌올림.
어우씨, 아우씨, 이런. 아우씨. 역시 한 대로 이렇게 싹 하는 게 마음도 편안하고 좋은 것 같아요. 뭐 한 대로도 잘 잡을 수 있으면은 한 대로만 하는 게 좋죠. 바람이 엄청 부네요. 어우, 야, 춥다. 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과연 이게 올 것인가, 올 것인가. 어, 넣으면 나오네. 어, 어, 쭉쭉쭉쭉. 아, 이게 멋있었는데. 떡밥그릇 없어가지고, 씨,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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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저 앞에 구름이 너무 멋있네요. 와, 씨. 야, 멋있죠? 뭔가 만정 낚시터만의 그런 매력이 있네요. 야, 갈매기. 이야. 바람이 언제쯤 없어지려나. 투척이 아예 안 되지는 않네요. 야, 이거 구름이야, 뭐 물안개야? 뭐가 이렇게 안개 같은 게 쫙 깔리는데 구름 같기도 하고. 여기가 지대가 좀 높나요? 아니, 치어가 너무 많아. 그래서, 그래서, 우와! 왔다! 와. 어, 고기 안 나온다고 전화 통화하고 있는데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찌올림 멋있었던 녀석입니다. 이 멋인 붕어, 향붕어 멋있었어. 야, 어, 지금 여덟 시가 좀 넘었는데 이제 바람이 좀 없어졌습니다. 지금 정도 같은 바람이면은 낚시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낮에도 투척하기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거든요. 엄청나게 바람이 불진 않았어요.
와, 씨, 너무 늦었다. 그건 못 채지. 이렇게, 이런 걸 채야 되는 거지, 이런 걸. 아유. 그렇지. 와. 그렇지. 와. 우와. 그냥 완전 기다렸는데 완전 그냥 삼키네, 그냥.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찌올림이 아주 멋있었습니다. 힛머신 붕어 찌올림 좋아. 와, 들어 누워 그냥. 우와, 뭐야? 야, 씨. 일부러 기다려봤거든. 들어 눕나 진짜로. 와, 와.
들어눕네.
오우, 와, 씨. 완전 찌가 둥둥 떠다녔거든요. 아, 이게 사이즈도 꽤 큽니다. 음, 한 삼십팔 정도 돼 보이는데. 히트머신 향붕어 둥둥 떠다녔습니다. 완전 정읍. 이번 녀석은 <laughs> 그냥 걷었는데 몸에 걸렸어요. <laughs> 고기가 그만큼 많다는 건가, 집어를 잘했다는 건가 모르겠네. 아, 열 마리째입니다. 열 마리 달성했습니다. 오늘 열 마리만 잡고 싶었는데. 요즘 몸이 안 좋아서 향어 낚시 대신에 붕어 낚시로 오늘 만정 낚시터에서 예열을 좀 해봤는데 다행히도 고기들이 좀 나와줘서 오늘 예열 제대로 한 것 같고요. 아, 방도 따뜻하고 조금만 쉬었다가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낚시 무리해서 하지 마세요. 아, 저처럼 쓰러집니다. 아, 향어 낚시 맨날 하면은 쓰러져요, 여러분. 본격 눕방입니다. 여러분, 예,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즐거운 낚시, 행복한 낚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피곤하다. 낚시가 왜 이렇게 피곤하냐. 아, 죽겠다.